SNS로 제가 와이프로부터 DM을 먼저 받았어요.
원래 뭐 알고 지내던 사이는 아니시고요.
아니야. 감이 먹고 싶어? 딸기가 먹고 싶어?
딸기. 아니, 오빠, 나 딸기어요. 돈이 없어. 그냥.
내가 빚을 내서라도 먹을 거는 먹게 해줄게.
오빠.
첫인상 어떠셨어요?
영화나 어떤 패션쇼에서나 볼 법한 모델이 걸어오는 거예요.
네. 음,
잠깐만, 내가 차이는 거 아니야 이거?
우미님은 처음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네. 다행이다. 딱 좋아.
음,
다행이다.
모바일 청첩장 보낼 거 아니에요.
네.
안 믿는 거예요, 친구들이. 왜 너 같은 놈한테 시집을 오겠냐 다 이랬죠. 계속 부럽다 부럽다.
음,
나는 내 스타일이에요. 얼굴 아름다워요.
음,
근데 지금 살 조금. <laughs> 솔직히 나이가 많이 있어, 나이가 많이 없어.
상관없어요.
음.
상관없어요.
질투가 어마어마해요.
아, 좋은 점과 이제 어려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좋은 점은 보셨다시피 재밌잖아요, 하루하루가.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서로에게 한마디씩 해주세요.
당신부터.
몰라요, 당신 먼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laughs> 청소를 못해가지고.
근데 여기 view가 생각보다 좋은데.
북한산이랑 조금이지만 한강이 좀 보입니다.
한강 view네요.
네.
<laughs>
와이프 메이크업이 끝나면 이제 저희는 출발하면 됩니다.
아,
네, 많이 바빠요.
자기소개를 좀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 키가 엄청 크시네요.
네, 저보다 더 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미와 입니다.
한오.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84년생이고요.
네, 99년이에요.
여기는 99년생이에요.
아, 99년생이세요?
네, 15살 저희 밖에 안 납니다.
아, 이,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거예요?
네. SNS로 제가 와이프로부터 DM을 먼저 받았어요.
원래 뭐 알고 지내던 사이는 아니시고요.
아니요.
아니, Instagram
전혀 몰랐는데.
아, Instagram 네네.
네. 근데 그냥 빨리 메시지 보냈어요.
지구 반대편에 얼굴도 모르고 대화도 안 통했었었는데 이렇게 만난 게 아직도 저희도 신기해요. <laughs>
혹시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년?
2년?
2년.
그때가 그럼 한국에 처음 들어오셨던 거예요?
네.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어요. 여기 그냥 다른 나라,
아,
다른 사람, 다른 음식 다 달라.
적응하기가 힘드셨던 거죠?
네.
아,
우리 빨리 나가야 돼요.
다 준비했어요.
지금 좀 늦으신 건가요?
조금 늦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빠 괜찮아요.
시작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시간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아니, 당신 그냥 빨리빨리 스타일. 아니, 이거 싫어요. 나왔어? 한국에 왔어요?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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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왜 빨리?
지하철을 탔을 때 문화적 충격을 한번 받아가지고 사람들이 걷질 않잖아요.
네.
걷는 사람이 없잖아요, 출근 시간에는.
네. 아,
무슨 사람들이 저렇게 빨리 이동을 하냐고. <laughs> 유럽은 그렇게 이동하는 경우가 없어요.
아. 우미님 키가 어떻게 되세요?
177?
제가 이거 엊그저께 밝혀냈어요.
177이요?
분명히 175라고 했거든요. 근데 막상 서보니까 엊그저께 병원에 갔어요.
네.
그 키재기 몸무게랑 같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딱 재봤는데 176.9가 나온 거예요. 이거 177이잖아요.
그쵸, 177이죠.
저 2년 동안 속았어요.
오빠, 내 전부 어디?
<laughs> 왜 나한테 물어요?
아니, 당신 어디? 여기 언제나 여기 있었어요.
여기 내가 그냥 구겨놨어.
오빠 진짜? 진짜?
아니, 좀 깨끗하게 보여야지. 이렇게 휴지 챙겼어요?
아니, 아니.
뭐 이렇게 안 챙긴 게 많아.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와이프는 챙겨주시.
안녕하세요. 이거 어디요? 아, 날씨 좋아.
아, 날씨 좋다. 따뜻하다. 좀 비싸다, 딸기가, 그치?
이거.
그래서 뭐 안 샀어, 어제? 사장님, 안녕하세요.
400원 남았어.
자, 골라보세요.
이거.
응, 꺼내세요. 항상 먹는 반찬들이 있어요. <laughs> 와이프는 샐러드, 저는 이제 두부조림. 잡채 중짜리 하나 주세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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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싫어요.
우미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잡채예요?
네.
잡채, 순대, 설렁탕. 감이 먹고 싶어? 딸기가 먹고 싶어?
딸기.
딸기?
아니, 오빠, 나 딸기 있어요. 돈이 없어. 그냥 이거 여기 비싸.
내가 빚을 내서라도 먹을 거는 먹게 해줄게.
오빠.
이게 맛있어.
평소에 요리는 잘 안 해 드세요?
저희가 1년 동안 신혼생활 할 때는 와이프가 요리를 해줬는데, 예, 저 지금 매장 열고 나서부터는 해먹을 시간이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아, 우미님께서 요리는 잘하시는 편이세요?
없어가지고. 아, 너무 잘해. 손도 엄청 커가지고 저희 둘이 사는데 막 5, 6인분을 막 한꺼번에 하니까. 그래서 제가 12kg 쪘어요, 결혼하고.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2,000원 더 싸네, 여기가.
네, 저기가 더
남았어요.
되게 알뜰하시네요.
엄청 따져요, 가격을. 그래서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맨날 혼나요.
남편님.
여보님.
그거 너무 좋아.
코가 커서 그래. 나는 코 하나도 안 추워.
아, 그 친구 없어.
그렇다고 코가 없다고 얘기를 하면 어떡하냐. 아, 당신보다 낮을 뿐이지.
아니, 너무 귀여워. 오빠 된다며. 아바다 케다브라.
아우.
아바다 케다브라.
두 분이서 평소에 애정 표현 많이 하세요?
와이프가 많이 하죠.
훨씬 더 많이 하시고.
예, 진이 빠질 정도로.
스킨십 안 해주시면 좀 서운하세요? <laughs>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바로 이 자리에서 하나 있었어요. 그날은 아침부터 저희가 엄청 싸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렇게 서 있고 서로 모르는 것처럼, 예, 어떤 남자분이 여기서, <laughs> 저는 여기 유리로 다 보이잖아요.
아, 남남남남처럼.
Where are you from?
유크레인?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없어요. 남편 있어요.
남편이 있어요 하고 나서 바로 나한테 와. <laughs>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아, 오늘 날씨 좋다.
한국 지하철이랑 우크라이나 지하철이랑 많이 다른 점 뭐가 있어요?
안 좋아요. 너무 위험해.
이거 없어요. 다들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너무 시끄러워요.
그리고 지저분해요.
그럼 지하철 타보고 가장 놀라셨던 건 있어요?
지하철이 길어.
네, 너무 길어. 길어. 조용히 해요.
조용해. 지하철 타면 사람들이 다 조용해.
네. 사람 다 그냥 핸드폰. 한국의 지하철에 사람들이 너무 빨리 어떻게 해요?
움직여요.
움직여요.
다들 성격이 급하고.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원래 독일에서 길거리에서 먼저 그림을 그렸었거든요. 그때 이제 관광객분들 상대로 많이 그렸었고, 홍대가 이제 관광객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생각을 해서 여기다 차리게 됐죠.
여기요. 와.
신문 이거 틀어놓고 갔다. 아이고 참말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너무 이쁘게 너무 잘해.
저희가 인테리어랑 이런 거 저희가 다 페인트 칠이랑 이런 거 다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산책 먼저 시킬 테니까 점심 준비해요.
우크라이나에도 이 사람이 너무 네.
지창욱도 유명하구나. 한국 가수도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블랙핑크 좋아요, BTS 좋아요.
두 분이서 같이 캐리커처 하겠다고 마음을 먹게 된 그런 계기가.
네, 저희가 독일에 좀 아르바이트 할 것도 없고 우연하게 장모님 집으로 지인분이 찾아오셨는데, 그래서 그분도 이제 감사한 마음에 캐리커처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그려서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제 아내가 보고, 오빠 이거 내일 한번 길거리로 나가볼까? 스케치북하고 펜 사가지고 길거리로 나갔어요. 네, 저희 등에다가 이제 저희는 부부 아티스트입니다 해가지고 캐리커처 그려드립니다 해서 무슨 강인지 모르겠는데
와, 네.
나 그냥 이렇게.
거기서도 팜플렛 들고 저는 바닥에서 그림 그리고 제가 모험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우리 한국 들어가면 우리 그냥 같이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요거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8월 달에 한국 들어오자마자 바로 그냥 부동산 여기저기 알아봐서 이렇게 가게 알아보고, 일단 나부터 밥 좀 먹고
네. 이거 무슨 상이에요? 트로피가 이쁜데요?
미인대에 나가가지고 했는데 거기 가서 트로피 받아온 거예요.
미스 하모니.
이거 왕관도 거기서 주신 건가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반찬 한번 사면은 며칠 정도 드세요?
이틀에서 한 3일 정도 먹어요.
근데 아까 그 저기 장모님 뵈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처음에 뵈셨을 때 반응은 어떠셨어요?
장모님이 공항에서 저를 안아주셨는데 그 유럽식 인사 있죠? 안고 볼뽀뽀 이렇게 해주시는 거.
네, 처음 뵙자마자요?
예, 그렇게 인사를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좋아해 주셔가지고, 왜냐면 제가 계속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응원하는 노래를 불러서 우크라이나를 응원했기 때문에 더라고요.
네. 그 우크라이나를 위한 노래는 갑자기 이렇게 어떤 계기로 이렇게 부르시게 되신 거예요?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나서 사실은 전쟁이 좀 빨리 끝날 줄 알았거든요.
네.
하루하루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은 민간인 분들이 죽어나가고 아파트가 폭격을 당하고 이런 부분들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걸 하자 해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게 이제 계기가 됐죠. 근데 이제 그게 우크라이나에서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 자고 일어났는데 <laughs> 조회수가 엄청 많은 거예요.
네. 네.
우크라이나 분들이 이걸 봐주시는구나 해가지고, 아, 그러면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위해서 우크라이나 언어로 노래를 하나 좀 불러보자. 한 곡만. 모르잖아요, 언어를.
네.
그래가지고 그냥 우크라이나 국가 이거를 계속 듣고 외워버렸어요. 근데 이제 그게 우크라이나 뉴스랑 언론사 여기에 이제 매체를 타게 되면서 제가 부른 그 영상이, 그 영상을 장모님하고 제 와이프가 보게 된 거죠.
아, 나왔어. 네.
그리고 이제 인스타를 하다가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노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DM을 먼저 보낸 거죠.
네. 네. 아, 근데 그렇게 연락을 하루 이틀 하다가 계속 하시게 되신 거예요?
제가 인스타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미술 전공자.
네.
그래서 나도 미술 되게 오랫동안 했다고.
공감대가 더 형성이 됐네요.
예. 거기서 되면서 이제 며칠 이제 대화 나누다가 내가 당신을 한번 그려주고 싶다, 선물을 해주고 싶다 해가지고 인스타에 있는 사진을 보고 이제 얼른 그려가지고 이제 보내줬더니 엄청 감동을 먹는 거예요.
음. 네. 아.
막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급속도로 친해졌죠. 그런데 저희가 한 4개월 정도 그렇게 깊은 관계로 대화를 나누다 보니 이게 시간이 더 지체되면 우리 서로 감정이 사그라들겠구나. 왜냐면 만나본 적이 없잖아요.
음. 네.
그리고 매일같이 이제 하는 이야기도 한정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만나러 가야 되겠다.
음.
제가 <laughs> 독일로 날아가게 됐죠. 그때 하던 일 그만두고 갔어요. 가족들도 안 믿었어요.
DM을 하실 때 막 번역기로 막 하셨다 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쵸. 창을 두 개 띄워놓고 번갈아 가면서 4개월 동안 했어요.
돌려서 거예요?
근데 힘들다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제가 혼자 독일로 가서 독일에서 결혼식을 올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번 만나고 결혼한 거예요.
네.
이렇게 만들어지기까지 엄청 많이 싸웠어요.
네. 음.
결혼하고 나서부터 이제 그때부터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서로의 단점이 너무 많이 보이고 가치관이 너무 다르고 365일 중에 360일을 싸웠어요.
음. 아, 그 정도로 세팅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네.
아, 이게 우크라이나 스타일이에요. 저희는 그냥 까서 먹잖아요. 약간 이렇게 차려놔야 돼요.
아,
그것도 푸짐하게. 그냥 빨리, 나는 빨리 대충 빨리빨리 먹고 싶은데. <laughs>
싸우실 때는 그냥 한국어로 싸우세요? 그냥
처음에 화낼 때는 서로의 언어로 화를 내요. 근데 이제 서로 이제 말 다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그럴 때는 번역기. 왜냐면 하고 싶은 말이 많으니까, 그리고 뭔 얘기를 해도 이해를 못하니까 번역기에다 대고 얘기를 하고, 그럼 번역기가 착하게 얘기를 해주죠.
감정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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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5일 중에 360일을 다투셨다 하셨는데 어떻게 그 고비를 넘기신 거예요?
당연하지 싸웠어. 우리 둘 다 달라. 나 유럽 사람, 한국 사람, 그냥.
네.
그러니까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인 거예요. 계속.
아,
화나는 감정은 오래 가잖아요.
네.
한 번 싸우면 진짜 길게 가면 일주일 가기도 하고.
네.
와이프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 문제점에 대한 게 정확하게 해결이 되기 전까지는 절대 기분이 풀리지 않았어요.
음.
제가 또 굽히고 들어가야 되고 이게 또 이렇게 반복되고, 사실은 저희 너무 안 좋았어요.
네.
맨날 싸우고 하니까 너무 지치고 막 다 하기가 싫고 막.
음.
아, 맨날 아니야. 거짓말하고. 맨날. 맨날 아니야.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뭐 부부가 싸울 수도 있지, 언어가 다르고 표현 방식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이런 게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해결점을 좀 찾아야 될지 이것도 되게 막막했고요.
네. 음. 아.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근데 이게 국제결혼을 해본 입장으로서 이제 진짜 뼈저리게 느끼는 거지만, 이게 사실은 한국 사람을 만나도 똑같잖아요.
네. 네.
부딪히는 문제는. 근데 국제 결혼은 넘어야 되는 험난한 역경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좀 미친 거죠. 미쳤었나 봐요. 한 번 만나고 결혼한 거니까.
네. 근데 또 그만큼 뭔가 확신이 아닐까요?
확신이 있었어요, 저희 둘 다. 근데 만났을 때는 성향이 너무 다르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뭐 완전히 이해한다까지는 아니어도 서로 이제 절충하고 이해하는 선에서 이제 접점을 저희가 찾은 거죠.
아. 음.
진짜 힘들었어요. 다 포기하고 다 놓고 싶을 만큼.
2년 차신 건가요?
저희가 23년 4월 1일 만우절날 결혼해가지고 이 친구들한테 모바일 청첩장 보낼 거 아니에요.
네.
안 믿는 거예요, 친구들이. 친구들이 보기에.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외국인 여자친구가 생겼대. 그러더니 갑자기 외국인 여자친구를 만나러 간대. 또 한 달 있다가 우크라이나 여자랑 결혼을 안 믿는 거야. 야, 네가 결혼한다고? 여자친구 어딨어? 아직 한국에 없어. <laughs> 한국 결혼식은 이제 제가 준비를 해야 되니까.
네.
와이프가 어찌됐건 3월 10일에 들어올 날짜고 다 준비를 해놓고 모바일 청첩장 다 돌렸는데 신부 실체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애들이 안 믿는 거야. 보니까 날짜가 4월 1일 만우절에. 아, 이 새끼 이거 또 뻥치고 있네 또. 들어오자마자 부랴부랴 친구들 모아가지고 여기 신부.
네. 근데 처음 친구분들 보여드렸을 때 반응이 어떠?
네.
부러워하셨나요?
이건 뭐 말도 못하죠.
나이 차이도 말씀하셨어요?
다 알아요. 그러니까 더 안 믿었죠, 친구들이. 왜 너 같은 놈한테 시집을 오겠냐 다 이랬죠.
근데 이제 실제로 보여드리니까 이제 이런.
말이 안 돼, 이거는 말이 안 돼. 야, 씨, 세상. 야, 너 꺼지고, 야, 우리 짠해. 그리고 친구가 이제 축사도 했는데 계속 부럽다 부럽다 엄청 저기 했죠.
네. 진짜 꿈을 이룬 놈이 있었다니 부럽다. 우미님께서는 그 처음에 한오님 나이 모르셨어요?
응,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요.
솔직히 나이가 많이 있어, 나이가 많이 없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음,
그냥 좋은 생각, 그냥 좋은 사람 좋아요. 나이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그 사람이 나이가 많든 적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다.
네. 음,
이거는 우크라이나 여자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보편적으로 생각하시는 편이에요.
아, 정말요?
예.
이거 좋아요.
존중과 좋은 태도를 보여주세요. 항상 사랑의 말을 하고 그 말을 행동으로 뒷받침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혼을 하거나 애인 사이가 됐잖아요.
음, 네, 네.
다른 여자, 다른 이성에게는 시시덕거리지 말아라. 질투가 어마어마해요.
아, 그래요?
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처음 겪어봤는데 어찌됐건 무슨 이게
아니 괜찮아? 그냥 당신 와이프 다른 남자 있어요. 이거 괜찮아요?
아니 괜찮지.
안 괜찮아? 아 괜찮아?
아니 그 사람이랑
그냥 너무 예뻐.
그건 안 되지.
괜찮아요?
아니 당신은 되고 왜 나는 안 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이거 봐.
안 계세요?
이게 다 아니 알겠어요.
아 이거 괜찮아? 그냥 다른 여자 만나요? 그냥 같이 밥 먹어?
맞나?
그냥 같이 갈까요? 괜찮아요?
이건 안 되지. 내가 이거 언제 내가 이런 거 괜찮다 그랬어.
아니 이거 괜찮아요?
내가 아니 내가 다른 여자랑 스킨십 한 적 있어요?
<laughs> 이거 괜찮아요? 없어요. 당신 안 계세요.
보세요. 이 말만 들으면 제가 진짜 나쁜 놈인 걸로 오해가 되죠.
당신 진짜 안 계세요.
근데 당신은 내가 다른 여자랑 있는 것 자체만 회사 동료.
뭐 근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 알지. 당신은 이해한다고 하지. 근데 이미 얼굴은 <laughs> 표정으로 숨길 수가 없다. 그만큼 조금 질투심이 너무 강하고 그만큼 자기 남자에게 정말 올인이.
음, 만나신 게 한 2년 전쯤이시고, 작년?
재작년 9월 6일에 만났죠.
음, 그때가 이제 전쟁 때잖아요.
처음에.
그러면은 우미님께서는 음, 네.
네, 독일로 피난을 간 거죠. 전쟁 터지자마자 4일 만에? 5일 만에 떠났어요.
아,
어머니랑 같이.
그냥 아버님은 안 계세요. 12살 때 돌아가셔가지고 집안에 이제 가장 역할을 하면서 대학도 본인 돈으로 다녔어요.
음, 음.
아르바이트 해가면서 장학금 타가면서.
우크라이나에 계실 때는 하시던 일이 모델이
대학생이었어요. 대학교 졸업하는 그 시즌에 이제 전쟁이 터진 거죠.
두 분이서 처음으로 실물로 보셨을 때 첫인상 어떠셨어요?
어느 정도 예상하고 각오는 하고 갔죠.
네.
키가 크고 예쁠 것이다. 딱 봤는데 얼굴이 너무 작은 거예요.
음,
키는 175라며 아, 더 커 보이는데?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약간 뭐랄까 영화나 어떤 패션쇼에서나 볼 법한 모델이 걸어오는 거예요.
네. 음,
잠깐만, 내가 차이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자신이 없어졌어요.
음.
말 잘해요?
아, 말만 잘한다 이런 말씀이세요?
잘.
아, 진짜야. 첫인상은 그랬어요. 꽃다발을 들고 어머니를 먼저 드렸어요. 어머니를 먼저 챙기더라고요.
당연하지, 왜 attention 안 돼?
그러니까 나랑 눈이 마주치지 않았어요. 저는 이렇게 한참 이렇게 뻘쭘하게 서 있다가 안녕.
나 그냥, 네, 안녕. 이렇게.
<laughs> 아니야, 당신 안 그랬어.
맞아요. 그냥, 안녕.
장모님이 먼저 이렇게 볼뽀뽀
네, 맞아요.
어,
네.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반가워 이렇게.
네, 이렇게.
우미님은 처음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네. 제발, 하느님, 제발. 키가 작아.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안.
근데 제가 키가 173이라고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네.
네, 근데 남자가 언제나 이렇게.
남자는 언제나 이제 놀려치기를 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그랬을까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그냥 기다렸어.
했어요.
아, 그게 좀 걱정했는데, 음,
걱정했어요. 네. 다행이다. 딱 좋아. 다행이다. 근데 얼굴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는
아름다워요.
키도
좋아요. 키도 좋아요. 괜찮아요.
난 안 괜찮아.
괜찮고.
175라며 177이었으면서 175? 2cm나 내려치기를 했다니까요. 2cm나. 아니 비율도 비율인데 키가 더 커버리니까.
근데 말했어요. 나 작은 여자 싫어. 나 큰 여자 좋아요.
그렇게까지 큰 여자까지는 아니었어.
<laughs> 왜 결혼했어요?
어?
또 단신.
사랑하니까.
나이 차이 때문에 뭐 어려웠던 부분이 이런 거 있으세요?
불편한 거는 한 가지 있어요. 경험의 차이. 물론 되게 생각하는 게 성숙하고 어른스럽고 고생을 또 많이 해가지고 그런 건 있지만 경험이 없다 보니까 제가 하는 거, 제가 말하는 거 그런 걸 이해하는 부분에 대한 영역이 아무래도 폭이 좁아요.
네. 음,
본인은 이제 겪어본 적이 없고 본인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이게 안 맞는 부분이 있죠.
음. 국제 커플이라서 좋은 점과 좀 어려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하는 건가요? <laughs> 좋은 점은 보셨다시피 재밌잖아요. 하루하루가 <laughs> 싸울 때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재밌게 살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고, 한국 문화가 아닌 다른 문화권에서 살던 분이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알아가는 재미도 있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또 외모적으로 좀 출중하신 분과 결혼을 했기 때문에 남들이 아까 이렇게 지나다니실 때도 좀 쳐다봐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네.
그런 부분에서도 좀 재밌죠, 일상이. 단점이라고 하면 의사소통과 어떤 메시지 전달 이런 부분들의 오해가 좀 많이 생기는 게 그 부분이 조금 많이 힘들어요.
남편분 가장 멋있을 때가 언제예요?
나는 편한 스타일이에요.
그, 음,
얼굴 아름다워요. 근데 지금 살 조금 <laughs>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원래 한국 사람 좋아했었어요?
옷 스타일 너무 좋아요.
음, 음.
너무 멋있어요.
솔직히 한국의 사람이 엄청 멋있어요. 좋아요.
원래 그럼 한국을 좋아하셨어요?
일본, 중국, 베트남 다 봐서 근데 한국 제일 좋아요.
네. 어머님 보러는 언제 가요?
잘 몰라요. 너무 비싸요.
아, 비행기 값이. 그러면은 평소에 통화를 자주 하세요?
언제나 언제나 전화해요. 그냥 메시지 보내. 몸이 어때요? 괜찮아요? 밥 먹었어?
보고 싶으시죠?
힘들어요.
어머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세요. 안 돼?
아니야, 나 지금 <laughs> я тебе дуже сильно люблю.
사랑한다고 하신 거예요?
너무 보고 싶어.
너무 보고 싶으세요?
엄마 진짜 너무 사랑해. <laughs> 그냥 다른 나라나 여기 미국이 그냥 너무 힘들어요.
음.
가고 싶어. 근데 돈이 없어. <laughs> 돈 많이 많이 벌자. <laughs>
두 분은 자녀 계획 있으세요?
당연히 있죠. 한 3년 후? 일단은 저희가 좀 자리도 좀 잡아야 되고 재정적으로도 어느 정도 좀 확보를 해 놓은 상태에서 자리를 가져야 좀 안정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사실은 무일푼으로 결혼을 했어요. 매달 나가는 돈도 상당해요, 사실은. 경제적인 부분도 국제결혼이 아끼고 아낀다고 해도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지금 부업으로 이제 한국에서 모델 활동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서도 좀 더 크게 성공을 하고 싶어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음, 최종 목표? 가까운 목표라든지 그런 게 있으시나요?
일단 1차적으로는 저희가 좋아하는 사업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좀 성공으로 좀 이끌어가고 재정적으로 어느 정도 좀 확보를 해 놓은 상태면 지금 독일에 혼자 계신 장모님한테 갈 생각이에요. 거기서 이제 거주도 하고 또 언젠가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들어가서 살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1차적으로는 우크라이나 언론에 좀 알려줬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셨잖아요.
네.
저희 둘이 같이 뉴스에도 간간히 나가고 있어요. 우크라이나인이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해서 한국 생활하는 이런 부분들도 우크라이나 뉴스에 이제 방영이 됐고요.
저 국제결혼이랑 국제부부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에게 좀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국제 결혼을 하는 거는 얼마든지 찬성을 하죠. 좋은 게 많아요. 재밌고. 근데 이제 돈이 필요해요.
힘이 필요해요.
<laughs> 본인이 가진 이해력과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전투력을 2배 이상 끌어올려야 좀 행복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
음, 음.
이거를 좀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결혼 생활 자체가 자국 사람을 만나서 하더라도 힘들잖아요. 국제 결혼은 한 3배 정도 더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서로에게 한마디씩 해주세요.
당신부터.
몰라요, 당신 먼저.
<laughs> 어제 저녁에도 사실은 좀 다툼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크고 작은 오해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서로 이미 알고 있는 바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 표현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신경 써서 최대한 상대방을 좀 배려해주고 항상 고맙고 힘들 때는 정말 옆에서 많이 힘이 되어주는 진정한 아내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먼저 한국에 왔어요. 많이 받았어요. 그냥 남편 옆에 있어요. 너무 편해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고마워요.
그리고 저희 진짜 잘 그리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싸요. <laughs> 이 영상을 보시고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께 저희 액자를 선물로 해드리겠습니다.